두 번째 물건은 의정부지방법원 고양지원2020-65103 부동산 임의경매 사건입니다. 바주시 금천동 949-23, 15개 호 오피스텔이죠. 15개 오피스텔 면적이 전부 전용 면적이 276.86평인데, 여기 공유 면접까지 포함하게 되면은, 뭐, 3 7 80평 이상 될 겁니다. 그의한 400평 가짜야될 겁니다. 감정이 30억 6 5 9 0 000, 0 0원인데 낙찰은 두번유찰해서 15억, 2천만원 정도 되죠. 근데 이분이 낙찰받은 거는 담도 입찰해가지고 15억 5,110만원 낙찰받았습니다. 굉장히 싸게 낙찰받은 거예요. 근데 유치권 뭐 주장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기는 있었지만, 실제로 보면은 점유를 공적으로 입증할 그런 정도의 유치권은 아니었습니다. 지금 이런 경우에 부동산 현황조사서에도 없고, 감정평가서에도 없었어요. 그러니까 또이 이 공사 대금도 전부 뭐한 4, 억 정도 되는데, 중고난방식으로 이렇게 해놨는데, 또 나중에 오토록까지 로 합치면 뭐, 한 7억 정도 되겠네요. 채권자들도 전부 개인이기 때문에, 개인인 채권자들이, 유치권 없다. 하는 이제 그런 배제 신청을 했는데, 여기서는 가장 거 중요한 것이, 이 금촌이라고 하는 이 지역의 미래입니다. 이 우리가 통일로로 가다 보면은 봉일천 조금 지나면 이제 금천이죠. 지금 뭐 전철로는 운정역 지나면 금능역이고 그금천역이고 이렇게 지금 되지 않습니까? 그런데 지금 GTX 1호선입니까? 어디로 되어 있습니까? 지금 운정역까지 종점이 되어 있습니다. 바로 금능역 바로 앞에. 몇 킬로 안 됩니다. 거기가 지금 지하철 GTX 종점으로 되어 있습니다. 실제, 이제, 그거, 모든 저, 청사진을 라도 보게 될것 같으면은, 파주역이라고 있죠. 이 파주역은, 그, 금천역 지났습니다. 이 파주역에 보면은, 그, 지하철에 대한, 그런 거, 지하철 정비지상 같은 게, 그렇게 생길 건 예정이고, 지금 이제 그, 서울의 지하철 1호선도 동일로 쪽으로 당긴다 그래서 이게 이제 금촌으로 온다. 하는 그런 안도 사실상 확정이 되어 있습니다. 그렇다면은 여러분들 중에 서울 살고 계신 분들은 서울에서의 지하철역이 가지고 있는 그 위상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확실히 아시잖아요? 그렇다면 금촌이 가지고 있는 그 앞으로의 가능성은 정말 무한대하다. 이렇게 지금 봐시니다 이 지금 오피스텔 위치가 금릉역에서도한5 0 0 m 위치고 금천역에서도 한 500m 정도의 위치입니다. 이 500m 같으면 사람들이 그냥 걸어서 보통 평상시에 걸음으로 빠르게 안 걷고 한 7분, 한 30, 40초 정도 걸리는 거리입니다. 그런데 서울에서는 이 역세권은 안 칩니다. 500m를 갔다가 7분 정도 걸리면 서울은 한 4분 정도 내를 갔다가 지금 역세권으로 보고 근데 여기는 지방이니까 역세권으로 보기에 충분합니다. 그래서 지하철 역세권이고 앞으로도 굉장히 좋아질 지역이기 때문에 제목에장래성가 무한대라고 하는 것은 뭘 의미하는 것이겠습니까? 돈이 굉장히 많이 남는 걸 갖다 의미하는 것이죠. 우리가 이제 그 부동산 경매를 해서 뭐 합니까? 부동산 투자를 하지 않습니까? 그 우리 현장 답사를 갔다가, 어, 이런 얘기를 저한테 듣죠. 여러분들이. 가보지 않으면 은 사지도 마라. 하는 얘기를 듣죠. 가서 밟아보고 사라. 답사라고 하는 게 뭡니까? 가서 밟아보는 게 그게 답사죠. 근데 답사에서 무엇을 갖다 하는게 중요합니까? 답사에서 가가지고, 아, 이, 이 건물이 좋다. 이 공장이 좋다. 아, 공장에 가서 보니까 뭐 기계도 말이 쓸만하네. 이거 알아보러 갑니까? 뭐 알아보러 답사를러 갑니까? 이게 이제 여러분들께서 제가 몇번 이렇게 전소리를 하고 해도 잘안 지켜지는 부분인데, 답사하러 가가지고서, 딴거볼거 거 없습니다. 가장 핵심적인 판단이 뭐냐면은, 야, 이 물건이 내가 얼마에 팔수 있나 하는 걸, 팔 자신 있는 것도 보는 겁니다. 아니, 내가 이 물건을 갖다가, 자, 이게 지금, 이게 5억에 나와, 나온, 나온 지금 최저가가 5억짜리인데, 이 물건 팔면 내가 파는 게 맞겠다. 자기가 팔 자신이 있어야지, 자기가 응찰하셨는 가격이 나오지 않습니까? 근데 가서 보고, 얼마인지 모르겠다. 물건이 좋기는 좋은데, 얼마 팔릴지 모르잘 모르겠다 하면은, 가나마나 한 겁니다. 지금 이제, 여기에서 우리가, 얼마에 팔수 있는가 하는 걸할때 장래성까지 고려하지는 않습니다 대부분. 그러니까 이제 부동산 경매하는 사람들은 지금 현재 가격에만 빠져있죠. 그 가격에 빠져있어가지고 아, 지금 이거 얼마 받아지겠다는 이 생각만 하는데 이 물건 같은 그런 경우에는 더 미래의 가치를 판단해야 될 그런 물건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낙찰받은 사람은 혼자지만 저는 굉장히 잘 샀다 이렇게 판단합니다. 앞으로 가치가 점점 더 좋아지는 물건을 정말로 잘 샀다는 생각을 하게 돼요.